구리시 공무원 노동조합은 22일 성명서를 내고 신동화 시의원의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구리시의회에 대해서는 윤리위에서 엄중 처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노조에 따르면 신 의원은 5월 15일 관련 보도를 한 A 언론사를 대상으로 언론중재위에 조정 신청을 냈습니다. 신청서에서 종전의 입장을 번복해 공무원을 폭행한 사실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노조는 이에 대해 신 의원은 사건 발생 5일 후 당사자에게 사과했고 공식적인 자리에서 사과했음에도 5월 15일 A 언론사를 상대로 언론중재위원회에 조정 신청을 내며 신청서에 피해 주무관을 폭행한 사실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다며 사건의 원만한 해결을 바라는 피해자와 노조의 노력을 허탈하게 만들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앞에서는 사과하며 뒤에서는 잘못을 부정하는 표리부동한 행태는 공인의 자격을 없음을 스스로 입증한 것이라며 노조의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강력한 투쟁을 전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동화 시의원은 지난 4월 24일부터 26일까지 제주도에서 열렸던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구리시 협의회의 자문위원 역량 강화 교육에 참석했습니다. 연수 첫째 날 저녁 식사 후 숙소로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수행했던 구리시 A 공무원과 B 공무원의 외모를 비교하며 외모 비하 발언을 했습니다. 또한 앞자리에 있던 B 공무원의 뒤통수를 한 차례 가격했습니다. 신 의원은 문제가 불거지자 사건 발생 5일이 지난 29일 당사자에게 전화로 사과했습니다. 5월 10일 출입기자들이 참석하는 구리시의회 정례 브리핑에서는 입장문을 발표하며 공식 사과했습니다.